육이오 한국전쟁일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참전용사의 방문이나 또 기념행사들로 유엔군 장병들이 잠들어 있는 세계 유일의 부산 기념공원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엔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기릴 수 있는 의미 깊은 유엔 기념공원 일대에 스물두 개 참전국이 참여하는 문화원 거리를 조성해 관광 콘텐츠로 키워가려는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는데요. 정덕민 유엔밸리 프로젝트 추진위원회 위원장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천십사 년 예, 최연소 주한 인도 명예 총영사로 임명돼서 예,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계기인지 좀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어, 인도에서 딱 한 분을 먼저 알게 됐는데 그분이 이제 모디 주지사셨고, 그리고 그분이 이제 총리로 이제 어, 당선이 되면서 어, 모디 총리와의 개인적인 인연으로 예, 주한인도 명예총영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예. 음. 예. 와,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은 모디 총리가 당시에 이제 주지사를 할 때 위원장님을 만나신 거고 그 인연이 계속 이제 이어졌던 겁니까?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도.
어, 그러면은 인도는 어떻게 그렇게 이제 주지사를 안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네. 뭐 오래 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설동근 전 교육감님을 모시고 제가 여러 활동을 하면서 이제 모디 주지사를 또 알게 되고, 또 그런 인연으로 이제 어, 주한인도 명예총영사, 그 당시에는 이제 최연소 명예총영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예. 네네. 예, 예. 어, 예. 어, 그렇군요.
예.
이게 참 쉽지 않은 인연 같은데 귀한 인연 같습니다. 뭐 십 년 가까이 인도 모디 총리를 비롯해서 어, 관련 인물들 많이들 좀 밀접하게 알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최근에 인도가 뭐 여행 프로그램이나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홍보도 되고 있고 예전 인도에 대한 이미지도 달라졌어요.
네네. 네.
한국과 인도 또 부산과 인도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하면 되겠습니까?
음, 최근에 뭐 모 방송에서도 방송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인기를 끌고 있고, 그리고 사실 인도에 대한 인식이 대한민국 정보, 인도에 대한 정보 업데이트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인식이 좋지 않죠.
예. 음, 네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한 인도 정보 업데이트가 간곡히 필요한 거고, 결론부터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어, 한국과 인도, 인도에 대한 전략적 동반자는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예. 아, 예. 어,
대신에 이제 인도 사회적인 분위기, 그리고 또 인도를 진출하기 위해서 인도인의 성향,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잘 파악을 하고 인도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저희가 명확하게 알고 전략적으로 이제 나가야 될 겁니다.
예. 음. 어, 네네. 그러니까 인도의 산업적 또 문화적인 특성이라든지 현황에 대해서 명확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야 이제 미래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네, 지금
인, 예, 인도에 어떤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어, 제가 지난 십 년간 아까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모디 총리나 인도 주요 인사들하고 굉장한 교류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 그 토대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제조업 중심에서 저희가 사실은 어, 대항해 시대 때 있었던 동인도 회사처럼 중개무역을 저희가 해야 됩니다.
예. 네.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인구도 줄고 있는 상황에서 어, 그런 방향으로 중개무역을 인도를 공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저희가 많이 만들어내야 될 것입니다.
어. 네. 음. 네네. 그렇군요. 저희 내수에 그치지 않고 사실은 뭐 대한민국이 소국 개방 경제다 보니까 늘 대외 여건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인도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예.
네.
유엔밸리 프로젝트 추진위원회. 야, 이거는 그 프로젝트 어떤 정확히 어떤 프로젝트입니까?
어, 저희가 지금까지 유엔 기념 묘지, 지금은 유엔 기념 공원으로 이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길 중심으로 항상 어떠한 이슈를 만들어 왔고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해왔는데, 사실 도로 중심의 이제 발전이 좀 필요하다라는 제가 착안을 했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어, 유엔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도로를 저희 대한민국 남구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거기를 중심으로 한 이제 스물두 개국, 한국 전쟁 참전 지원국 스물두 개국과 함께 이제 문화의 거리, 뭐 경제의 거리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만들려고 지금 결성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지금 추진위원회는 그 어떻게 구성이 돼 있습니까? 뭐 위원장님 비롯해서 어떤 분들이 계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어, 예. 원래 저희 인도 플래그십 센터를 이천십구 년 그리고 코로나 기간에 저희가 준공을 해서 완공을 했는데요.
예.
어, 사실 그 도로 이름과 유엔 기념공원 때문에 그 위치를 잡은 겁니다.
음. 음, 네네네.
인도도 이제 한국 전쟁 참전 지원국이고, 그래서 다양한 이제 먹거리와 경제, 스타트업, 교육을 인도 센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또는 부산을 이제 교두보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어, 지난 그 총선 기간에 남구의 박수영 의원이라고 계시는데 선거 공약으로 내거셨더라고요.
예. 어. 예. 음. 예, 예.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박수영 의원과 함께 이런 문제를 같이 이제, 어, 토론을 했고, 그리고 박수영 의원이 추진력이 굉장히 빠르시고, 그래서 저희, 저와 함께 손을 잡고 이 추진위원회를 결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네. 예. 예. 음. 어, 이건 이제 지역 현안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로, 그쵸.
맞습니다.
그렇게 인지를 하면 되겠군요. 예.
지역 현안이긴 하지만 이게 스물두 개국 참전 지원국이 부-, 대한민국의 부산에 또 이제 남구에 들어서게 된다면, 어, 문화뿐만 아니라 경제, 그다음 스타트업, 그다음 교육, 어, 이 다, 다양한 분야에 있어가지고 중심 교두보 역할이 된다는 거죠.
음. 예. 음. 예. 음. 어, 단순히 이제 문화적 측면이 아니고, 어, 그렇군요.
아니죠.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시민들의 관심이나 뭐 참여도가 아주 중요해 보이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좀 하고 계십니까?
지금 유엔밸리 프로젝트의 첫 번째 국가로 인도가 지금 실질적인 건물이 완공되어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유엔오 일칠일 다시 일에 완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층에는 인도를 대표하는 특산품인 국빈 선물 티가 돼 있고요.
음, 음. 예, 예.
이 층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국립요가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예.
삼 층에는 이제 티 도슨트라든지 인도 인문학 강의를 할 수 있는 교육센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사 층에는 굉장히 특별한 대통령실 셰프가 와서 인도 대통령실 셰프가 이제 인도 왕실 요리를 선보이는 레스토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또 부산 시민들이 경험하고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홍보를 좀 줄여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예, 예. 음. 아, 이거는 저 뭐 요가원도 마찬가지고 시민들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겁니까, 지금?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요가도 이제 배울 수 있고요.
맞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지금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뭐 주변에 이제 인도 요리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보이기 때문에 가면은 뭐 다 둘러볼 수 있겠군요.
네, 네, 네,
자, 일단은 문화원 거리가 조성이 됐다.
네.
어, 뭐 조금 전에도 여러 기대 효과들에 버금가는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효과를 가장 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음, 먼저 사람들의 이제 집중을 가지기 위해서 음식이라는 테마로 스물두 개국의 각국의 스물두 개국의 음식들을 설치를 할 겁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어, 저희 인도 같은 경우는 대통령실 셰프가 와 있고, 예를 들어서 그리스나 호주, 캐나다에서는 대통령실이 아니더라도 뭐 대사관 셰프들이 와서 요리를 한다고 하면 관심을 많이 가지겠죠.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어, 정부와 관련된 업을 하는 센터들이기 때문에 경제, 비투비 미팅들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남구에는 세 개의 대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음, 예. 네.
그래서 이 학생들 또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어, 스물두 개국을 통한 스타트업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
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지자체와 협의해서 진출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교육 분야도 이제 뭐 방학 기간에 이제 왕래할 수 있는 것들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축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유엔 거리를 통해서 스물두 개국 우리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유엔 기념 공원에서 축제를 매년 한다고 하면, 인도 같은 경우는 삼월 달에 홀리 페스티벌, 그다음에 뭐 태국의 물총 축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여기 기반을 한다고 하면 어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명확하게 되지 않겠냐, 좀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음, 어, 예, 예. 음, 음. 재밌는 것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겠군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자, 이 거리 조성까지 어, 뭐 현실적인 여러 어려움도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부분들이 좀 지금 예.
지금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진위원회는 실질적인 업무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지금 위원으로 지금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뭐 유, 뭐 외교부라든지 뭐 부산시라든지 뭐 남구라든지 뭐 박수영 의원을 필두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어려운 부분은 우리가 사전에 이제 실무진들 미팅을 통해서 해소하고 해결하는 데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음. 예.
사실 저희가 우려하는 부분은 어, 이 젠트리피케이션, 이 그, 그렇죠.
음. 둥지 내몰림 현상. 예, 예.
예, 이 거리가 지금 조금 아직 발전이 많이 안 돼 있는 거리다 보니까 이런 이슈가 되면서 투기나 이런 부분에 사, 사실 우려가 조금 있긴 합니다.
어. 네. 음. 어, 예기치 않은 그, 그런 것들이 항상 생기죠. 거리가 발전하다 보면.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자, 앞으로 그 추진을 하기 위해서 어, 지금 뭐 과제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 어, 앞으로 지금 협업이 가장 중요해 보이거든요.
네.
끝으로 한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 유엔밸리 추진위원회 모든 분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다각도로 실무진 미팅을 하고 있고요. 스물두 개국의 대사님들 또 정부하고도 미팅을 하고 또 대기업과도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지자체와도. 그래서 첫 번째로 유월 이십오일 한국 전쟁의 열한 개국 대사님을 이제 부산으로 초청해서 박수영 의원이 이제 주최로 해서 이제 미팅을 또 가지고 이러한 프로젝트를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어, 네, 네. 음.
물론 엠씨, 유엔 엠씨케이도 같이 참여를 하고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요러면은 이제 좀 더 구체화되는 작업들이 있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덕민 유엔밸리 프로젝트 추진위원회 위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